오. 오.
아니! <laughs>
<laughs> 네, 알고 치면 더 재밌다. 자, 안녕하세요. 샤넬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탄도님을 모시고, 기울기를 이용해서 비껴치기 짧게 치는 방법, 소위 말하는 응꼴라 있죠? 응꼴라 짧게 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탄도님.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울기를 통해서 짧게 칠 수 있는 비껴치기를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저희가 저번 시간에 한번 다뤘었던 내용의 연장선이에요.
네. 네.
기울기를 통해서 치는 단장단 뒤돌리기, 비껴치기 형태 배우셨었죠?
네.
뭐 간략하게 그때 영상을 되짚어보자면 도착 지점이 4, 5, 6, 7이었고요.
네.
내공과 1적구의 기울기, 일자로 수구와 1적구를 연결했을 때 기울기를 찾고 5였죠?
오, 그러면,
그러면 기울기가 5면 여기 있는 공이 득점이 된다. 4, 5니까. 그쵸?
네.
한번 기억이 나나 쳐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뭐 5에 도착을 해서 득점이 된다. 이런 식의 기울기를 통한 비껴치기 형태를 한번 배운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근데 기울기가 4까지만 나왔었고 그 밑으로, 위로는 5, 6, 7이 나오는데 그 밑으로는 사실 크게 다룬 내용은 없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연습을 조금 하고 연구를 좀 했더니 테이블을 4가 여기면 3이 여기겠죠.
네, 그렇죠.
2가 여기겠죠.
네.
그랬을 때 일일이 나오는 수치들은 있을 텐데 굳이 막 이거를 테이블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하면 막 이런 식의 포인트가 나와요.
네.
그러니까 어느 지점에 딱 떨어지지 않고 뭐 7점 몇 막 이런 식의 그런 게 나오기 때문에 통상적인 위치를 좀 평균적인 위치라고 할게요.
딱 떨어지는 포인트. 네네.
위치를 잡아놨어요. 그냥 3, 2, 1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기울기를 통해서 치는 배치들을 볼 건데 3이면 뭐 3을 프레임으로 들어오나 레일로 들어오나는 없어요. 그냥 부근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배치를 하나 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 같은 배치를 제가 세워놨어요.
네.
비껴치기를 짧게 치는 것도 되고 길게 치는 것도 되는데 입사각상 짧게 치는 게 좀 더 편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기울기를 이제 한번 찾아보자면 수구와 일적구를 일자로 연결을 했더니 4에서 1이네요.
네.
그러면 기울기는 3칸이죠. 기울기 3은 장쿠션의 원포인트 부분이라고 또 나왔었죠.
요 부분. 원포인트 부분. 네.
그러면 기준이 되는 회전과 두께가 있었어요. 기억하시나요?
회전은 2시 반 3팁.
그렇죠.
두께는 반 두께. 네네.
그러면 이 위치에서도 똑같이 3팁 회전의 절반 두께를 기준으로 치실 거고, 기울기가 3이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온다는 그 라인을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아니! <laughs> 네, 지금처럼 네, 3의 부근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를 보셨죠?
<laughs> 정확하게 왔습니다. 정확하게. <laughs> 네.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네.
<laughs>
이 공은 빠질 줄은 몰랐어요.
네,
네. 자, 그래서 빠졌으니까 한번 다시 쳐봐야겠죠.
네.
아니! <laughs> 예.
오, <laughs> 시스템이 굉장히 정확하다는 반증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자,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자, 두 칸 기울기로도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 지금처럼 배치를 또 세워놨어요. 옆돌리기를 칠 수도 있지만 살짝 끌어야 하는 배치고요.
네, 그렇죠.
자칫 얇게 맞으면 키스도 있고요. 기울기를 재봤더니 3에서 1 해서 두 칸 기울기라는 답이 나왔어요.
네,
그랬을 때 2라는 기울기의 포인트는 여기였죠.
네,
그래서 이 부분으로 온다라는 걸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은 뭐 프레임 형태로 들어오기는 했지만 두 번째 포인트의 부근을 향해서 들어온다 라는 또 라인이 형성이 됐네요.
음, 네, 네네,
마지막 1이라는 기울기를 또 설정을 해놨습니다. 자, 기울기를 구하실 때는 수구의 중앙과 일적구의 중앙을 그냥 연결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4, 3, 2, 1이었으니까 이 부분으로 들어오게 되겠죠. 그럼 이 공 또한 제가 똑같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사실 뭐 크게 별다른 계산 없이 기울기만 보고도 라인을 형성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또 되겠죠.
어, 너무 쉽게 치시니까, 맞아.
이거 너무 쉽습니다. 근데 실제로 쳐보시면 너무 쉽다고 느껴지실 거고, 여기서 한 가지 테스트만 한번 더 해볼게요.
<laughs> 네, 네.
그럼 기울기 0도 있을까요?
음,
수치상으로 따지면 4, 3, 2, 1, 0이네요.
음, 과연,
0. 그쵸? 그러면 0칸 기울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대신 전제 조건은 절반 두께를 쳤을 때 단쿠션이 맞아야 할 위치여야겠죠, 일단.
일자선상이겠네요. 아, 네네네.
네, 그리고 키스가 없어야 할 배치일 거고요. 그쵸?
그러면 제가 그냥 이렇게 일자선상으로 한번 놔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위치밖에 나올 수가 없겠네요.
네.
물론 실험이니까.
네네네.
그쵸? 그러면 한번 또 이것도 똑같이 쳐보겠습니다.
오,
네, 오네요.
오, 오네요.
그쵸? 그러면 어느 정도의 연관성은 맞아 들어간다는 얘기겠죠. 그렇다면 이제 미숙달된 조교가 이제 성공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또 판단을 해봐야겠죠.
<laughs> 네. 네.
자, 지금 같은 배치 세워놨고, 뭐 짧게 칠 수 있는 유형이겠죠. 그래서 도착지를 봤더니 대략 3의 부분에 도착을 하면 되겠죠.
네. 아주 마진이 좋은, 간만에 좋은 공을 세워주셨어요.
네.
자, 기울기 4 출발에 1이니까 3. 기울기 3.
그렇죠. 네. 3의 부분에 들어와서 득점이 되는 형태.
오,
자, 바로 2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냥 별다른 계산도 없이 그냥 기울기만 보고 올 수 있다라는 믿음만 있으면 되겠죠. 그렇죠? 네. 2라는 포인트 부분으로 와서 또 사실 실수가 많은 샤넬님인데도 불구하고 네, 잘 들어갑니다.
오, 오, 잘 들어가네요.
자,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들어가시면 되는데 항상 기울기가 내가 맞아야 할 위치와 딱 떨어지는 경우는 없어요.
오, 그렇죠.
그러면 맞아야 할 위치와 기울기가 다른 경우로 봐야겠죠.
네.
자, 기울기상 도착 지점을 봤더니 이제 3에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현재 기울기는 몇이죠?
네. 2입니다. 2.
2죠? 그러면 이 부분에 온다는 소리네요.
네.
3팁의 절반 두께를 친다면, 자, 그러면 샤넬 마스터 채널에서 새로 고안한 오늘의 퀴즈 시간입니다.
네. <laughs>
자, 3팁 회전에 절반 두께를 쳤을 때 기울기 2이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올 건데 나는 여기로 오고 싶다면 어떤 변화를 줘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을 알고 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two tip으로 치면 저기까지 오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네, 회전이 하나 빠지면 한 칸 정도가 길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기본적으로 3팁 주고 치면 일로 오니까 two tip으로 한 팁 빼고 똑같이 절반 두께를.
그렇죠. 그러면 또 내려와서 3의 부근에 떨어져서 또 득점이 되는 형태.
오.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회전을 빼서 늘려줬잖아요, 저희가.
네.
근데 자, 방금 전에 치셨던 공은 기울기 값은 2였는데 3에 오고 싶어서 한 팁을 빼고, 그렇죠.
네. 조금 길게 보낸 거였죠.
한 칸을 한 팁으로 바꿔준 경우죠.
네. 네.
근데 자, 지금 공은 기울기 값은 3인데
그러면 그냥 치면,
2에 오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와야 되는데 여기로 오고 싶어요. 그러면 자, 회전을 늘려주면 될까요?
회전을 늘려서 해결될 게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회전을 늘려서 해결될 게 아니라 두께를 얇게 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원래는 한 칸당 8분의 1 두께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텐데, 뭐 컴퓨터가 아닌 이상 뭐 8분의 4를 8분의 3으로 정확하게 맞춰주면 좋지만 8분의 4보다 좀 얇게 친다라고 그냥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절반보다 조금 얇은 느낌으로.
그렇죠. 네, 그러면 또 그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네, 회전 조절은 하지 않고 두께에서 8분의 1 두께 정도를 빼줬더니 또 한 칸이 짧아지는 형태. 자, 회전을 하나 뺄 때마다 한 칸씩 길어졌고요.
네.
두께를 8분의 1씩 뺄 때마다 한 칸씩 짧아진다. 이거를 통해서 이제 각종 보정을 또 해주시면 되겠죠.
여러 가지 배치에 맞게 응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오늘 탄도님과 함께 화면에 나오는 배치와 같이 비껴치기를 짧게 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기울기를 이용한 비껴치기 짧게 치는 법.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연습을 통해서 실전에 사용하셔서 멋진 득점을 만들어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고생해주신 탄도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Good!